선생님 안녕하세요. 교회 오랫동안 못 가고 있는데도 매일매일 말씀 올려주시고 또 기도해 주셔서 지금까지 잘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선생님들의 기도와 응원이 저희에겐 정말 큰 힘이 되는 거 아시죠? 선생님들께 받은 그 사랑 나누면서 사는 멋진 제자가 될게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사랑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들 안녕하십니까? 손문수 목사입니다. 아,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서 선생님들께 제가 대표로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청소년 아이들을 담당하는 교사로 또 이렇게 섬기시는 것이 결코 쉽지 않으실 텐데, 아, 늘 그 어려운 마음들을 부여잡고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여 주시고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이 아이들을 위해서 함께 손잡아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 교육자들도 우리 선생님들의 그러한 수고와 열정 어린 모습을 보면서 또 많이 기도하고 응원하고 우리가 한 팀이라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어, 아이들을 섬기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가 한 마음으로 똘똘 뭉쳐서 어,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일에 우리의 사명 다할 때까지 전력 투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찾아뵙지 못하여 너무나 송구하고, 하지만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선생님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선생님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